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7월 12일 신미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갑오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길운으로 상관과 정인운에 해당하여 윗사람을 공경하고 효도하고 충성하고 우수한 두뇌로 연구하여 교수, 작가, 언론인은 명예를 얻으며 모친의 도움으로 공부하여 장학금을 받으며 모친이나 은사의 도움으로 실직이나 질병 중에 구직을 하고 치료를 합니다. 딸 출산 시 양육과 교육에서 모친의 도움을 받습니다. 상관과 겁재운에 보컬을 만들거나 중개업을 하거나 여자의 도움으로 논문을 쓰거나 아랫사람의 도움으로 계획을 성공합니다. 상관운의 재능을 인정받고 강의를 하고 저술을 하고 중개업으로 성공하고 예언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상관 고초살운에 기쁜 일로 불로소득이 있고 딸이 수완가이며 효심이 깊습니다. 정인 고초살운에 경제관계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학문으로 성공할 수 있으며 아니면 종교에 귀의하거나 여자는 교양이 있고 내조를 잘 합니다. 고초살운에 형제자매의 도움을 받는 운입니다. 불운함은 상관과 정관운에 해당하여 실직하거나 관형을 당하거나 필화나 설화를 당하거나 어릴 때 불효하고 선생님에게 반항하고 불량학생으로 가출하고 싸움질하고 딸이 법을 위반하고 관형을 받거나 질병에 걸리거나 말을 함부로 해서 손해볼 수 있습니다. 고생하며 타인을 돕는 운입니다. 상관과 겁재운에 해당하여 실직하면 명예가 추락하고 지출이 많고 시모의 질병이나 유고를 겪어 어려운 처지가 될 수 있습니다. 책무로 어려운데 딸의 질병으로 어려운 처지가 될 수 있고 남편과 생리사별로 어려운 가운데 친구가 돈을 떼먹거나 여동생 사업에 보증을 하였다가 어려운 처지가 될 수 있습니다. 월주 상관은 남의 꾀임에 빠져 큰 손해를 보거나 남과 싸우다 실언을 하여 손해보고 치맛바람을 일으키는 운입니다. 불운하면 상관운에 건강이 악화되고 손재나 관재를 겪고 소송이나 시비를 당하고 감봉이나 좌천을 당하고 언행이 불손하고 말투가 거칠어지고 남을 무시하고 망언이나 실언을 하고 폐업을 하거나 명예가 손상되고 상관이 전국을 이루면 생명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상관 고초살운에 욕심이 많고 속임수 계략에 능하고 기회주의자이며 허풍이 심하고 자존심이 강하여 불평불만이 많고 잔소리나 참견이 심합니다. 겁재 고초살 운에 자존심이 강하고 불평불만이 많습니다. 정인 고초살 운에 서류 처리가 침체되므로 문서를 신중히 처리해야 합니다. 고초살 운에 실력이 부족하거나 주변의 배려가 부족하거나 책임감이나 의무감에 지치는 운입니다. 시험이나 승진에서 실패할 수 있고 종교를 바꾸거나 과욕으로 투자를 실패할 수 있고 연락이 두절되거나 인덕이 없고 복이 없어 무기력증에 빠질 수 있고 여자는 고초살 운에 미숙아나 신체적 결함이 있는 출산을 할 수 있고 이성에 현혹되어 무단 가출을 하거나 남편과 별거를 하거나 정신적 스트레스로 건강을 잃을 수 있고 종교를 개종하거나 종교에 귀의하거나 종교나 초자연 현상에 빠져 고독한 생활을 합니다. 고초살 운에 소아마비나 신체의 마비를 고생할 수 있고 사업이 부진하여 자금난을 겪거나 소송을 당할 수 있고 신병이나 우울증이나 신경쇠약이나 공황장애를 겪을 수 있고 재물이 따르지 않고 매사불성이며 질병으로 어려움을 겪거나 오해나 구설을 겪거나 마약이나 반사회적인 일에 손을 대면 폐가 망신하거나 가난해질 수 있고 생명이 위독할 수 있습니다. 권고사항으로 고초살은 어려운 시기를 의미하므로 본분을 잊지 말고 전심전력으로 공부하고 이해하고 상대에게 양보할 줄 알면 칠전팔기의 인생을 살아갑니다. 야행성이며 용기 있고 배짱이 있으니 정신력으로 인내하면 됩니다. 집수리나 이사도 하지 말고 잔치와 혼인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회원가입을 부탁드립니다.